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거 몽클 세라믹에 또 제가 예, 방문했어요. 어, 정말 설 연휴에 또 이거 십 퍼센트씩 십오 퍼센트씩 방문 고객님께 해드린다고 합니다. 어, 연휴에 시간 나시면 이렇게 놀러 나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화분도 구경하시고, 어, 또 저렴하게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이제, 어, 밴드에 들어가시면 이제 십 퍼센트씩 계속 이제 할인하시는 거 아시죠? 어, 도매도 되고 소매도 되고, 예, 다 됩니다. 아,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아, 간단하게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릴게요. 자, 오늘 이제 특가로 세일 방문 고객님께 십오 퍼센트 할인합니다. 요 크기 사이즈가 요 캐릭터 화분들인데요. 앞에 요런 아이들 있죠. 요거는 이제 자그마한 거, 이거 아파트, 어, 베란다에서 크기, 어, 쓰기 좋은 요런 사이즈입니다. 아, 요게 보시면은 육만 원 하죠. 요거 육만 원. 요거 이제 십오 퍼센트 할인해 주십니다. 자, 크기는 십이에 십일입니다. 아, 이렇게 이런 아이가 있습니다. 자, 물구멍도 시원하게 뚫렸어요. 자, 물구멍 이런 거 배수 잘 되고 또 통풍 잘 되고 이런 화분입니다. 요 캐릭터 화분 앞에 똑같은 가격이고요. 육만 원인데 십오 퍼센트 이제 여러분 추석 연휴에, 연휴에 말도 잘 안 되네. 또 이렇게 세일해 주신다고 합니다. 특가 세일입니다. 이거. 아, 이거 롱분은요. 롱분 크기는 이제 이렇게 십사에 십구, 이렇게 높이가 십구고요. 넓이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롱분 십오만 원짜리, 이것도 십오 퍼센트 세일 되고요. 예. 몇 아이만 가격 이렇게 공개할게요. 자, 요거는 십일만 원짜리. 넓이 십사 센티미터, 높이가 십삼이고요. 요것도, 요것도 이제 정말 이것도 캐릭터 화분 이렇게 뒤에로는 그림이 없어요. 자, 물구멍이 시원하게 뚫려 있고, 예, 너무 이뻐요. 자, 요 십일만 원. 요 옆에 있는 거는 만 원 더 비싸요. 요거는 이제 원조, 원조 요거는 이제 은근키 이렇게 제일 먼저 그리대요. 우리 사장님께서 이걸. 요거는 그리기도 힘들고, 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해서 요거는 만 원 더 추가됩니다. 아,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자, 십오 퍼센트 할인 받으시고 명절에 나오셔가지고 예쁜 거, 어, 내 눈으로 보고 직접 보고 이제 구매하시는 것도 편리하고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여인네 화분, 이거는 검정색으로 돼 있죠. 요거는 가격이 안 돼 있네. 제가 간단하게 이제 가격 소개 몇 아이만 할게요. 아, 여기 이제 큰 거, 조금 큰 사이즈 요거 하나만 더 보여드리고, 자, 십오만 원짜리입니다. 요거 십육 센티미터에 십육 센티미터. 아, 정말 이쁘죠? 요거 이제 비슷한 아이들 가격이 이런 거. 자, 이런 사이즈 십오만 원짜리 있고요. 요 앞에 요거는 이제, 어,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요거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요거 뒤에다가 이제 이거 다육이 이름 써서, 어, 이렇게 넣는 거고, 이렇게 다육이 심어 놓고 하나씩 얹어 놔도 예쁠 것 같죠? 예, 이름표 이런 거 선물로 하나씩 드린대요. 요것도 도자기처럼 다 구워 가지고요. 아, 정말 예쁘게 만들었어요. 그림도 그려놓고 이런 거 선물로도 받아가시고, 아, 정말 좋을 것 같죠? <laughs> 네, 여기 이제 지금 제가 이제 가구, 가격 공개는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제 오시는 분들 이제 이보다 큰 사이즈 정말 수십 가지가 되죠. 오셔서 이제 차근차근 알아가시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자, 별의별 진짜 그림이 다 있죠. 아, 너무 예쁜 아이들 많아요. 자, 이렇게 지금 많이 잘 나간대요, 요즘에. 요즘에 이제, 아, 도매로 뛰어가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예, 이런 그림들 정말 이제 특이한 그림이 진짜 많이 나왔네요, 이번에. 이거는 이제 포도, 포도 같아. 예. 아, 이거는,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예, 엉겅퀴 있고 뭐 다 있습니다. 이게 해바라기는 뭐, 어, 복을 부른다고 하, 하대요. 그런 말이 돌아요. 해바라기 그림. 또 이렇게 밑으로 보면은 큰 사이즈도 있고 그래요. 아, 네, 대품들 심는 사이즈도 있고, 요즘에 이제 대품들이 이거, 어, 잘 나간다고 해요. 큰 화분들이. 예. 이거 너무나 예쁘죠? 어, 너무 예뻐요. 선명하게 그림도, 그림 솜씨가 아주 최고입니다. 우리 사장님은. 호랑이 화분도 이렇게 큼직한 게 있고, 요거는 독수리인가 뭐 부엉인가, 부엉이 같아요. 자, 이렇게 여기 나오셔가지고 진짜 탐나 마음 드시는 거, 아, 이렇게 데리고 가시면 좋겠네요. 이게 영상에는 좀 덜 이쁘게 나와요. 아, 여기에, 어, 조명도 그렇고 뭐 깜깜한 데서 찍으니까, 아, 좀 이쁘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아, 그렇게 감안하시고 여기 오시면 더 이쁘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큰 사이즈들도 있고, 아, 이런 거 뭐 진짜, 아, 딱 두 개만, 어, 이렇게 소장해도 마음이 흐뭇하고 그럴 것 같아요. 큼직하고 좋죠. 아, 요거 그림은 진짜 안 보이던 게 이렇게 보이네요. 우리 진짜 사장님 그림은요, 날로 진짜, 어, 발전하고 더 이뻐지고 막 섬세하고 그래요. 너무 이쁩니다. 예. 몽클 세라믹. 자, 어, 정말 이쁘죠, 요거? 자, 여기는 가마방에 제가 잠깐 들렸는데 들어왔어요. 한복 그림제. 아, 요거 보세요. 한복이 아주 지금 이거 말리는 중이에요. 말리는 거. 말려서 이제 구워야 되겠죠. 말 그림도 아주 사라가 튀어나올 것 같아요. 아주 말이 아주 사이즈는 크고요. 이거 아주 큰 사이즈. 어, 한복 보세요. 한복 입은 이거 기생인가? 기생들 같아, 기생들. 어, 너무 이뻐요. 이거 보세요. 예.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고, 특이하게 아주 만든 것도 너무 예쁘게 만들었어요. 아주 고상하고, 아우, 아름다운 여인이네요. 어, 너무 사랑스러워요. 어, 그쵸? 아, 한복. 여기는 한복 그림이 정말 유명해요. 우리 사장님은 이렇게 잘 그리고 아주 섬세하게 그냥 너무 예뻐요. 이렇게 큰 것들 지금 이렇게 많이 해 놓으셨네요. 이런, 이런 게 잘 나간대요. 아, 자, 우리 여인들의 이제 이거 상징 한복이잖아요. 이런 것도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죠. 아주 큼직한 화분입니다. 자, 이쪽으로는 또 엉겅퀴도 이렇게 그려 놓으시고, 이거는 이제 아직 지금 말리는 중입니다. 이거. 예. 아, 예쁘죠? 그래서 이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네요. 자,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밑에도 이렇게 아주 큼직한, 이거 롱분이네, 이거는. 아, 이런 거는 롱분이고, 여기 롱분들 있다, 롱분들. 또 해바라기. 저 호박도 있어요, 호박 그림도. 예.
자, 오늘 그러면요 여기까지 제가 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올려드리니까, 자, 밴드에 들어가시면은 십 퍼센트 할인 여태까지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구매하셔도 되고, 또 이번 이제 추석 연휴에 여기 방문 고객님께는 십오 퍼센트 어, 할인한다고 합니다. 나오셔가지고, 어, 여기 이제, 어, 공방에 구경도 하시고, 어, 이렇게, 어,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